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외접사각형의 성질에 대해 설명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접사각형의 성질. 자, 원에 접하는 접선이 4개가 있죠. 자, 원에 접하는 접선이 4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AD라는 접선, AB라는 접선, BC라는 접선, CD라는 접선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요 점을 P, Q, R, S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A부터 P까지 거리랑 A부터 P까지 거리랑 A부터 S까지의 거리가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AP의 길이와 AS의 길이가 같은 거예요. 다음에 BP의 길이와 BQ의 길이도 BP의 길이와 BQ의 길이도 서로 같아요. BQ의 길이도 서로 같고요. CQ와 CR도 길이가 같겠죠. CQ와 CR도 길이가 같습니다. 자, DR과 DS, DR과 DS도 길이가 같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AP의 길이랑 AS의 길이가 같고요. PB의 길이랑 BQ의 길이가 같아요. 자, CQ와 CR도 길이가 같습니다. DS와 DR도 길이가 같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AD랑 BC를 더하면요. 얘가 AB와 CD를 더한 것과 같다라는 성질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맞죠? 자, AD는 AS 더하기 DS고요. BC는 BQ 더하기 CQ죠. BQ 더하기 CQ. 그리고 AB는 AP 더하기 BP예요. AP 더하기 AP 더하기 BP. 그리고 CD는 CR 더하기 DR이 되겠죠. CR 더하기 DR. 그래서 얘네가 서로 같은 겁니다. 자, 색깔끼리 비교를 해도 다 똑같은 길이끼리 더해졌기 때문에 결론은 뭐냐면 AD 더하기 BC가 AB 더하기 CO다, CD다. 그러니까 요쪽 여기 더하기 여기는 AD 더하기 BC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역으로 또 생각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대변의 길이의 합이 같은 사각형이 있다면 요 안에는 반드시 원이 하나가 이렇게 접할 수 있다라는 것 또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활용해서 이런 문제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봅시다. 자, 여기서 이런 게 성립을 해요. 자, 뭐냐 하면 요 삼각형 가지고 조금 놀아볼 거거든요. 요 삼각형 가지고 조금 놀아볼 거예요. 자, O부터 O'까지가, O부터 O'까지가 R 더하기 R'이죠. 자, 그 다음에 O에서부터 여기까지도 길이가 R이 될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R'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 길이가 R'이 되겠지. R'. 그러면 O부터 H까지 길이는 뭐가 되겠어요? O부터 H까지 길이는 R에서 R'을 빼준 게 되겠죠. 그죠? 자, 다음에 H에서 O'까지의 길이를 한번 볼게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자, 그러면 봐봐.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R일 거잖아. R. 맞죠? 반지름이잖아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랑 같을 거잖아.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R'이 되겠지. 이렇게. 왜냐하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반지름이니까. 그러면 O'H의 길이는 전체 AD의 길이에서 뭐를 빼는 거다? R과 R'을 더한 요 놈을 빼주는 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결론. 자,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이 될 거예요. 자, R 더하기 R'의 제곱은 R 마이너스 R'의 제곱 플러스 AD에서 뭐를 뺀 거? R과 R'을 더한 것을 뺀 거. 요거를 제곱해서 더해주시면 R 플러스 R'의 제곱이 된다. 자, 요런 정도로 우리가 좀 기억을 해두시고 계시면 좋을 거예요. 자, 밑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을 거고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을 거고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을 거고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겠죠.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뭐야? X하고 8하고 더한 게, X하고 8cm하고 더한 게 5하고 13하고 더한 것과 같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5하고 13하고 더하면 18일 거고요. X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X는 10cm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X하고 17하고 더한 게 뭐랑 같아요? 13하고 8하고 더한 거랑 같습니다. 13하고 8하고 더하면 21이겠죠? 자, 그러면 X는 뭐에서? 21에서 17을 빼준 이런 상태가 되는 거니까 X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아, 좋아요. 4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4cm 이렇게 적어주시면 얘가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끝!